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와, 드디어 저희가 부산에 왔어요, 여러분. 부산 워터밤에 왔습니다. 정말 기다렸잖아요, 그쵸?
맞아요. 특히 지원 씨 기다리지 않았어요?
맞아요.
고향이잖아요.
왜냐면 부산이 바로 제 고향이거든요.
사투리 한번 써주세요.
나 보고 싶었다, 아이가. 맞지? 이거
지원 언니 지금 오빠 와 있지 않아요?
맞아요.
진짜요?
네, 지원 언니 오빠 와 있고 또 제 친구들도 와 있는데
사람들
보고 있니?
태영이 친구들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전부인 것 같아. 친구야. 와, 친구 많다.
친구 많아.
네, 여러분. 다들 재밌게 즐기고 있죠? 많이 더우시죠? 네. 바람도 근데 많이 부는데, 장난이 아닌데요. 네.
바람이
부산이라서 그런지 바닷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네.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바람이.
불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텐션 너무 좋은데요. 저희가 뒤에 준비된 곡이 아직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보다 더 즐길 준비 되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그럼 다음 곡 소개 서현 씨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한 곡은 저희 수록곡인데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Up 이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Love Bomb이죠? 맞아요. 네, Love Bomb까지 여러분 많이 많이 즐겨주세요. 노래주세요!